대한민국을 망가뜨리는 그 강무도한 세상에서 참지식인의 용기와 담대함을 보여주시는 천재 수학 박사 지만원 박사님께 박정희 대통령님의 애창곡을 개사하여 애국가수 김영선의 영혼과 정성을 담아 불러올리오니 지만원 박사님 힘내십시오. 우리가 있잖아요. 애국자님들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개사곡으로 국민각성운동 김영선티비 의병 신백훈 방송 특별 캠페인
좌파가 득세하니 망국인가요? 피 흘린 부국강병 나를 울립니다. 오로지 구국방안 진실정의 하나뿐 오일팔 사삼팔이 목이 맵니다. 아, 이백 번 소송전이 지만원 인생 애국심 하나만이 나를 울립니다. 공포에 홀로 맞선 수학 박사 지만원 반드시 사필 기적 구현됩니다.
있습니다. 의병 신백훈 방송 올림.